아, 심심하다. 장난전화나 쳐볼까? 내일 장쌤이 미술 시간에 북 가져오래. 어.
김현지, 한호영이 내일 미술 시간 때 그 북 가져오라고 장정은 선생님 말했대.
근데 내일 미술 시간 없는데?
어, 진짜? 응. 그럼 다시 전화해볼까?
응.
아, 미술이 아니라 체육 시간 준비물로 줄넘기야. 어, 그럼 내일 봐.
야, 줄넘기 가져왔지?
당연하지. 그런데 호영이는 안 가져왔네. 그러게 자기가 가져오라고 해놓고선.
선생님, 호영이 줄넘기 안 가져왔어요.
응. 무슨 소리야? 선생님이 줄넘기 갖고 오라고 했어?
네?
네.
근데 선생님이 한호영한테 가져오라고 시켰다며요.
선생님이?
네.
호영아, 선생님이 줄넘기 갖고 오라고 그랬어?
아니요.
야, 한호영 뭐야? 어제 자신이 줄넘기 가져오라고 했으면서. 맞지?
응. 근데 그거 거짓말 아니야? 저번에 북 가져오라고 했을 때도 미술 시간 없었는데 가져오라고 했었잖아.
응. 그럼 이제부터 한호영 믿지 말까?
어, 그러자. 그러는 게 낫겠다.
호영아, 잠깐 일로 와봐.
선생님 부르셨어요?
어. 월요일날 체육 시간에 친구들한테 줄넘기 갖고 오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겠니?
네. 네.
어, 그래, 고마워.
네.
하나, 둘, 셋, 넷.
잠시만. 아, 잠시만. 어, 호영이다. 어, 호영 왜? 어. 알겠어. 그럼 끊어. 야, 한호영이 그 월요일 날에 줄넘기 가져오래.
응, 근데 그거 뻥 아니야? 오늘도 가져오라고 했는데 아니었잖아. 아마 뻥일 거야. 그러면 가져오지 말길. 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야, 근데 너희들 오늘 왜 줄넘기 안 갖고 왔어? 호영아, 선생님이 줄넘기 갖고 오라고 한 거 맞지?
네, 그런데요.
근데 얘네들이 오늘 줄넘기를 안 갖고 왔네? 선생님이 줄넘기 갖고 오라고 호영이한테 이야기하라고 한 거 맞지?
정말 말했는데요.
얘들아, 장난전화 한 거 미안해.
어?
사과할게. 사과 받아줄 거지?
그것도 거짓말이지?
이젠 안 속아.
우리 그냥 가자.
어, 그래.
아, 처음부터 거짓말하지 말 걸 그랬어.